사람은요, 중요한 날을 꼭 기억하지는 못합니다. 오히려 아무 일도 없던 날이 더 오래 남기도 하죠. 그날이 그랬습니다. 아침이었고 늘 그렇듯이 아내는 식탁에 앉아 있었고 나는 신문을 보고 있었습니다. 특별한 대화도 없었고 급한 일도 없었고 그냥 하루가 시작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아내가 숟가락을 내려놓았습니다. 툭, 아주 작은 소리였어요. 평소라면 신경도 쓰지 않았을 소리였는데 그날따라 이상하게 귀에 남았습니다. 아내는 숟가락을 내려다보더니 잠시 멈췄고 아무 말 없이 다시 숟가락을 들었습니다. 그때는 왜 그런 장면이 머릿속에 남았는지 몰랐습니다. 지금 와서야 그 이유를 알겠지만요. 우리는 결혼한 지 마흔 해가 넘었습니다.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대단한 사랑 이야기나 드라마 같은 사연은 없습니다. 좋을 때도 있었고 서로에게 무심했던 날도 많았고 그냥 그렇게 하루하루 살다 보니 여기까지 와 있었습니다. 아내는 늘 밝은 사람이었습니다. 집안일을 하면서 혼잣말을 했고 웃을 일도 아닌데 웃곤 했습니다. 그 웃음 덕분에 집이 늘 시끄럽지도 너무 조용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처음 이상한 순간들이 보이기 시작했을 때도 나는 애써 넘겼습니다. 같은 말을 두 번씩 하던 날, 방금 한 말을 금세 잊어버리던 순간들, 나는 모른 척을 했습니다. 사람 누구나 그럴 수 있다고, 나이가 들면 다 그런 거라고 스스로를 설득했습니다. 하지만 설명으로 넘길 수 없는 순간들이 하나둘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가스불을 켜놓고 부엌을 나왔던 날, 길을 걷다 갑자기 멈춰서서 주변을 두리번거리던 모습, 내 얼굴을 한참 바라보다가 아무 말도 하지 않던 그 순간들. 그럴 때마다 마음 한쪽이 조용히 내려앉았습니다. 그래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말하는 순간 이전으로 돌아갈 수 없을 것 같아서요. 병원에 가던 날도 그랬습니다. 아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나는 괜히 날씨 이야기만 했습니다. 둘 다 알고 있었지만 아무도 먼저 꺼내지 않았습니다. 병원 대기실은 이상하게 조용했습니다. 번호표 소리만 들렸고 시간이 평소보다 느리게 흐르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아내는 두 손을 무릎 위에 올리고 가만히 앉아 있었고 나는 그 손을 잡지 못했습니다. 잡는 순간 모든 걸 인정해야 할 것 같아서요. 의사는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초기라고 했습니다. 그 말이 왜 그렇게 멀게 들렸는지 지금도 잘 모르겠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우리는 밥을 먹었습니다. 티비도 켰습니다. 아무도 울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아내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미안하다고요. 그 말이 진단서보다 더 아팠습니다. 그날 이후로 나는 알게 됐습니다. 아내는 기억을 잃어가고 있었고 나는 선택을 해야 했다는 거요. 강해질 것인가가 아니라 도망치지 않을 수 있느냐의 문제라는 걸요. 아내가 잊어버린다면 나는 기억하는 사람이 되기로 했습니다. 그게 그날 이후 내가 세운 유일한 약속이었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이 이야기가 남의 이야기처럼 느껴지지는 않을 겁니다. 이런 이야기들을 조용히 하루하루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는 아내가 나를 남편이 아닌 다른 이름으로 부르던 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